출퇴근용 자전거 하나, 주말 라이딩용 자전거 하나, 이제는 하나로 끝내세요. 내리막도 거침없는 주행감, 캠핑부터 출퇴근까지 다 되는 산악자전거 삼 종을 준비해봤습니다. 초보자도 바로 탈 수 있고 가성비까지 갖췄습니다. 어떤 모델이 내 라이딩 스타일에 맞는지 지금부터 끝까지 확인해보세요. 도심과 산길 둘 다 달리고 싶은 분께 추천하는 첫 번째 모델입니다. WolFace 접이식 산악 자전거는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로 급정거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합니다. 가변 속도 시스템과 충격 흡수 기능으로 울퉁불퉁한 산길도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죠. 접으면 차량 트렁크에 쏙 들어가는 컴팩트한 크기, 캠핑 가는 길, 주말 라이딩 모두 가볍게 챙겨갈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아파트 베란다 보관이 편리하고 승차감도 만족스럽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한정 특가로 판매 중이라 입문자나 세컨드 자전거로도 부담 없이 접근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스펙과 구성은 아래 설명란에서 확인해보세요. 지금 클릭하면 늦기 전에 할인 정보 바로 볼 수 있어요. 이번엔 조금 더 안정성과 내구성에 중점을 둔 모델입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탈 수 있는 전천후 자전거 바로 이어서 소개합니다. 이중 충격 흡수 시스템으로 험한 지형도 거뜬하게 PIGEON 접이식 산악 자전거는 V브레이크와 디스크 브레이크 중 선택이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주행이 가능합니다. 무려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디는 탄소강 프레임, 튼튼하지만 접었을 땐 차량에 싣기에도 간편하죠. 유니섹스한 디자인으로 중학생부터 성인까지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후기에는 접이 방식이 쉬워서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다. 무게 대비 안정감이 뛰어나다는 평이 많습니다. 지금은 한정 할인 이벤트 중이라 타이밍 맞추면 꽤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은 성능 중심의 라이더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험한 트레일, 가파른 경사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주목하세요. Cooya 트레일 바이크는 이십칠 단 가변 속도 시스템으로 평지, 오르막, 내리막까지 모두 커버합니다. 디스크 브레이크는 비 오는 날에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보장하죠. 가볍지만 단단한 탄소강 프레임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지지 가능하며 이십사 인치와 이십육 인치 옵션으로 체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프링 포크 시스템 덕분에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장거리 라이딩 시에도 피로도가 적습니다. 사용자들은 변속이 부드럽고 조작이 직관적이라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현재 한정 수량 할인 이벤트 중이라 합리적인 가격에 성능 좋은 자전거를 원한다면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스펙을 확인하고 싶다면 더보기란 클릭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접이식 산악 자전거를 비교해봤습니다. 라이딩 스타일에 맞는 자전거가 눈에 들어오셨나요? 아래 설명란에서 각각의 모델 정보와 혜택 링크 확인해보시고 놓치기 전에 클릭해서 스마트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유용하고 많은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